안녕하세요 여러분, 예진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피부 상태가 안 좋죠. <laughs> 이게 많이 좋아진 상태인데요. 제가 전에 올렸던 영상 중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스킨케어 제품을 소개한 적이 있었어요. 그때 그때 피부에 따라서 다른 제품을 사용을 하기도 하는데요. 지금 굉장히 피부가 많이 예민한 상태예요. 갑자기 이렇게 돼버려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지금 이런 상태를 어떻게 진정을 시키고 있는지 영상을 찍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 제가 그때 스킨케어 영상을 올리면서 거의 클렌징? 그리고 나이트 케어 정도로 공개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데이 케어, 메이크업 하기 전 낮에 어떻게 피부 관리를 하고 어떤 제품을 사용을 하는지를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샤워를 하고 나왔는데요. 지금 얼굴에는 미스트만 뿌려준 상태고요. 이제 하나하나 소개를 해볼게요. 저는 보통 외출 전에 샤워를 하는 편이에요. 밤에 외출을 하면 밤에 샤워를 하고요. 낮에 외출을 하면 낮에 샤워를 하는 편인데요. 그래서 샤워를 하고 나면은 꼭 요즘 같은 계절에는 바디로션을 발라주고 있어요. 제가 사용하는 바디로션은 되게 옛날부터 사용을 했다가 여름 이럴 때는 바디로션을 잘 안 바르는 편이거든요. 근데 바디로션도 피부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발라줘야 피부에 좋은데 저는 바디에 뭘 바르는 걸 굉장히 안 좋아해요. 답답하고. 근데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산뜻하기도 하고 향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제가 불면증이 좀 심한 편이라서 잠이 솔솔 올 것 같은, 아니면 은은하게 향기가 좋은 그런 제품들을 바르거나 그런 제품을 침구에 뿌리게 되면은 그래도 나름 잠을 좀 잘 잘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그리고 그 믿음을 <laughs> 가지고 좀 사용하는 제품이라서 되게 예전부터 사용을 했던 것 같은데 이번에 계절이 바뀌면서 다시 또 주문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 보라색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핑크색과 향이 완전 다른 것 같아요. 약간 파우더리한 향도 있지만 아로마 향도 같이 있어서 내가 알던 베이비로션이랑 조금은 다른 향이 나고요. 근데 이게 엄청 보습력이 막 있진 않아요. 바디 오일이나 바디 밤 이 정도는 아니고 진짜 가볍고 산뜻하게 바를 수 있는 바디로션이고 끈적거리거나 흡수가 빠르게 안 된다거나 이러진 않아요. 흡수도 빠르게 되고 산뜻하게 마무리가 되는 바디로션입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샤워를 하고 나면 꼭 저렇게 바디로션을 발라주고 있고, 그다음에 머리를 다 감고 나서 이제 머리를 말리기 전에 또 하는 루틴이 있어요. 요즘에 잘 사용을 하고 있는 건데 이거는 제가 유튜브를 보다가 유튜버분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그 효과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서 저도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짜잔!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죠? 요거는 힐링버드 울트라 프로틴 노워시 앰플 트리트먼트인데요. 저는 그런 꾸덕꾸덕한 제형의 트리트먼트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것만으로도 부족하기 때문에 이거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머리를 타월 드라이만 한 상태에서 요렇게 꾹꾹꾹꾹꾹꾹 눌러서 모발에 뿌려주는 거죠. 팡팡팡팡.
이렇게 슉 슉 이런 식으로 뿌려주고 이거를 이렇게 잘 만져서 흡수를 시켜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헤어를 말리게 되는 건데요. 제가 봤던 영상들은 정말 드라마틱하게 머리가 막 엄청 잘 빗기거나 이런 거였어요. 근데 머리가 안 빗기는 건 아니에요. 머리가 잘 빗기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것만 하면 좀 머리가 뻣뻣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만지면. 그 트리트먼트 팩 같은 거 하면은 엄청 부드럽게 이렇게 막 진짜 실크처럼 이렇게 샹 되는 느낌인데 이거는 그런 건 아니고 뭔가 좀 더 뻣뻣한 느낌이 있어요. 근데 빗기는 건 잘 빗기거든요. 그래서 왜 그럴까. 이런 촉감 같은 경우에는 영상에서 전달이 안 되다 보니까 저도 몰랐는데 생각보다 저의 머리에는 좀 뻣뻣한 감이 있었다. 근데 원래 심하게 뻣뻣하신 분들은 이 정도는 아니겠죠? 근데 저는 그 정도의 머릿결은 아니고 그냥 손상모이긴 하지만 머리가 되게 얇아요. 그래서 정전기나 이런 게 되게 굉장히 잘 일어나는데 이걸 사용하고는 요즘에 패딩 저 되게 잘 입고 다니거든요. 근데 정전기가 일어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이게 여기 써있는 게 손상되어 엉킨 모발을 빠르게 풀어주고 열 손상으로부터 보호해주는 no wash 앰플 트리트먼트 이렇게 써져 있는데 이 말은 맞아요. 엉킨 모발을 진짜 바로 풀어주고 열 손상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엉킨 모발은 바로바로 풀어주는 타입 대신에 이제 이런 부분에 수분을 공급해주거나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머리가 잘 엉키거나 탈색하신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은 드디어 얼굴에다가 무언가를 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그 전에 제가 이걸 마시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발포비타민? 그런 건데요. 제가 이번에 공구를 통해서 구매를 한 건데 이렇게 생긴 발포비타민이에요. 요거랑 하나 더 있는데 제가 먹던 게 어디 갔는지 몰라서 이거 새 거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두 가지인데 이거는 칼로비스 제품이고요. 얘는 Gabyeoul Soda, 얘는 달라질 소다예요. 이거를 먹으면은 붓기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얼굴 붓기를 이렇게 쫙 빼준다라고 해서 이렇게 촬영 전에 지금 계속 마시고 있고, 왜냐면 제가 일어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Gabyeoul Soda 해가지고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것만 먹었는데도 살이 빠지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해가지고 좀 한번 믿어볼까? <laughs> 라는 생각으로 구매를 했는데 제가 이제 막 먹기 시작한 거라서 한번 먹어보고 괜찮으면 따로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붓기는 촬영 전에만 먹는 편이고 체중 감량은 거의 매일 먹는 편인데 하루에 2번 정도 먹는 게 좋대요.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먹으려고 하고 있고 내가 너무 많이 먹어서 찔릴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꼭 하나를 <laughs> 먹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걸 믿고 막 드시면 당연히 살이 찌겠죠? 그냥 내가 평소처럼 먹되 얘를 같이 먹어줘야 되는 거지, 이걸 먹는다고 해서 막 엄청 음식을 많이 먹고 이렇게 하면은 당연히 체중은 늘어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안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제가 요즘에 다이어트를 했다가 다시 돌아오는 시기인가 봐요. 다시 돌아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몸이 안 좋고 이래서 지금 피부도 이렇거든요. 제가 요즘 진짜 몸이 안 좋아가지고 어제 아침에도 병원에 다녀왔는데 그래서 운동도 잘 못 가고 계속 이러고 있었어요. 계속 몸이 되게 애매하게 아프고 좀 괜찮다 싶으면 독감 맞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운동도 못 가고 다이어트도 잘 못하고 이랬더니 다시 살이 찌고 있어서 이렇게 관리를 하려고 하고요. 저는 발포 비타민이 살짝 역한 향이 나더라고요. 근데 이거 역하진 않아가지고 다행인 것 같아요. 은은한 이건 풋사과, 이거는 유자 맛인데 되게 은은하게 맛이 나요. 그래서 많이 안 나거든요. 그래서 그냥 탄산이 약간 탄산수 먹는 느낌? 그 정도 느낌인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진짜 얼굴 스킨케어를 좀 해볼게요. 제가 지금 피부가 어떤 상태냐면 이렇게 뾰루지도 나고 얘는 안에 박혀서 나오지도 않아요. 근데 이 피부가 되게 거칠고 꺼끌꺼끌하고 내 피부가 아닌 것처럼 이 위에 막 굳은 살 박힌 것처럼 막이 씌워져 있는 느낌 알죠? 그런 상태고 여기 코 주변도 다 그렇고 난리예요. 아주 심각합니다. 이게 근데 갑자기 그랬어요. 며칠 새에 제가 몸이 안 좋아지면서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관리를 해야 해요. 제가 요즘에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을 소개를 할 텐데 제가 요즘에 진짜 피부가 예민하다 보니까 각질 제거도 잘 못하겠고 패드 제품도 잘 사용을 안 하고 있어요. 최대한 자극을 줄일 수 있게 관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이미 샤워를 하고 나서 미스트를 뿌린 상태인데 한 번 더 뿌려줄게요. 이 제품은 닥터자르트 시카페어 페이셜 카밍 미스트인데요. 피부 진정에 굉장히 도움 많이 준다고 해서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온천수 제품보다는 좀 땡김이 없더라고요. 저는 온천수가 들어간 미스트 제품들을 사용을 했을 때에는 뭐라 해야 될까? 피부가 가지고 있는 수분까지 같이 증발해버리는 느낌이 좀 있었어요. 이 미스트가 마르면서 여기 있는 유분과 수분을 좀 같이 가져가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얘는 메꿔주는 건 아니지만 그냥 수분 충전까지는 해주는? 그리고 그렇다고 제가 가지고 있는 걸 가지고 가는 느낌은 아니어서 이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저는 솔직히 미스트를 많이 사용하는 편은 아니라서 그냥 이렇게 무난하게 쓰는 편이라서 그냥 데일리로 부담스럽지 않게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스킨케어의 시작과 마지막에 꼭 미스트를 뿌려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미스트가 흡수가 잘 됐다면 이제 에센스를 발라줄 건데요. 이 제품을 바를 거예요. 닥터지 레드 블레미쉬 클리어 수딩 액티브 에센스. 이 제품은 진정을 도와주기도 하고 어성초가 들어간 제품인데요. 제가 느끼기에는 약간 수분 에센스? 이게 clear soothing이잖아요. soothing이다 보니까 뭔가 수분 에센스 느낌이 나고요. 제형도 이렇게 살짝의 점도가 있는 요런 진짜 완전 수분 팡팡팡팡 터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제형이고 이게 여름에 나왔던 제품이에요. 그리고 여름에 진짜 저도 잘 사용을 했던 제품인데 이게 진정에 도움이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피부가 지금 예민하고 뭐가 되게 잘 올라오고 이런 부분들도 되게 꺼끌꺼끌하게 뭔가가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진정을 시킬 수 있는 수분 앰플로 한번 이렇게 꾹꾹꾹꾹 눌러서 흡수를 가볍게 시켜줍니다. 이런 제품은 진짜 수분 팡팡한 느낌이라서 되게 흡수가 빠르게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무겁지도 않고 바른 듯한 느낌 없이 깔끔하게 흡수가 되는 편인 것 같아요. 그 닥터지 레드 블레미쉬 라인 자체가 좀 진정과 여드름 이런 쪽에 되게 특화되어 있는 라인이고 좀 유명한 라인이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이 제품으로 1단계 에센스를 해주고 있어요. 여기서 1단계 에센스는 <laughs> 뭘까요? 그러니까 제가 원래 에센스를 두 번씩 바르잖아요. 두세 번씩? 근데 지금 한 가지 제품으로만 이 피부를 케어할 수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일단 첫 번째로 이렇게 좀 가벼운 제형의 앰플을 발라서 흡수를 시켜서 이 피부를 좀 진정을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는 요즘 날씨가 굉장히 건조하고 찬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이 속건조를 꽉꽉 잡아줘야 해요. 그래서 이런 속건조를 잡아줄 수 있는 좀 보습에 필요한 그런 제품을 사용을 하는데요. 이거 제가 전에도 한번 사용을 해서 완전 공병을 비웠는데 여름에는 잠깐 안녕 했다가 다시 건조한 계절이 돌아오니까 다시 찾게 되는 그런 제품이었어요. 이거는 셀리맥스의 더 리얼 노니 에너지 앰플인데요. 얼마 전에 대용량 런칭을 했을 때 대용량이 나온다고? 와, 이건 무조건 사야 돼 이러고 제가 바로 질렀거든요. 근데 이거는요, 바르면 진짜 얼굴이 맨들맨들해지고 쫀쫀해지면서 이 속보습을 꽉꽉 채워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잘 때건 제가 메이크업을 할 때건 아 진짜 건조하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도록 도와주는 제품이고요. 지금 계절에는 제가 그렇게 가벼운 제품만으로는 스킨케어를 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뾰루지가 막 올라와 있는데 무거운 제품들을 막 사용할 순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사용하고 있는 게 진짜 1단계, 2단계 이렇게 해서 두 가지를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로 한번 바르고 한 번 더. 근데 노니 앰플도 민감하고 자극받은 피부에 굉장히 좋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처음에는 좀 더 민감성에 초점을 맞추고 트러블에 초점을 맞춰서 케어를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보습에 초점을 맞췄지만 이 민감성에 대한 거는 또 포기할 수가 없잖아요. 그것까지 챙겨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진짜 대용량 나왔으면 좋겠다 했는데 대용량 나와가지고 너무 반가운 거예요. 와우, 이건 진짜 무조건 사야 돼 이러고서 제가 직접 구매한 제품이에요. 이렇게 바르면 진짜 여기에 한 가지 막을 씌운 느낌? 진짜 뭐라 해야 되지? 이미 좀 가벼운 크림을 하나 바른 느낌이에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그 다음 제품은요, 크림인데요.
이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쏘내추럴 더마플렉스 앰플 크림이에요. 이름 자체가 그냥 크림이 아니고 앰플 크림인데요. 이 제품은 제가 사용해보고 제형 부분이 진짜 마음에 들었거든요. 저는 일단 이렇게 튜브로 된 제품을 진짜 선호하는 편인데요. 위생적으로 사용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저는 여름을 제외하고는 묽은 제형의 크림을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보통 이렇게 튜브에 들어있는 제품들은 묽은 제품이 거의 없어요. 대부분이 이렇게 튜브에 들어있는 제품들이 꾸덕꾸덕하고 보습력이 좀 좋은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솔직히 이 제품은 유료 광고예요. 너무 저한테 잘 맞아가지고 진행을 안 할 수가 없었어요. 제형은요, 이렇게 부드럽게 발리는 제형이에요. 슝. 이게 보이기엔 어떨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렇게까지 막 꾸덕꾸덕한 제형은 아니거든요. 일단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건 발림성이랑 잔여감, 마무리감. 진짜 부드럽게 발리거든요. 힘을 하나도 안 주고 바르는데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퍼져요. 진짜 엄청 부드러운 로션처럼 발리는데 그렇다고 사용감이 리치하진 않아요. 뭔가 꾸덕꾸덕해야 밤을 바른 느낌, 크림을 바른 느낌이어서 뭔가 보습이 더 잘 될 것 같고 그럴 텐데 이 제품은 크림, 밤, 앰플까지 합쳐진 거라서 보습은 크림과 밤의 역할을 하고 있겠지만 앰플이 들어가서 이 발림성까지 완전 꽉꽉 잡아넣은 제품 같아요. 그래서 제형이 막 무겁거나 꾸덕하지 않으면서 보습은 꽉꽉 채워주고 그 와중에 발림성까지 챙긴 제품이에요. 그래서 소개를 안 할 수가 없었어요. 아, 근데 진짜 이게 발림성이 진짜 너무 좋은데 진짜 이거 꼭 테스트를 해보세요, 여러분. 오프라인에 가가지고 꼭 테스트를 권장을 하는데요. 이게 부드럽게 발리면서 그렇다고 피부에 겉돌지 않고 이게 착 하고 흡수가 되거든요. 그래서 끈적거리거나 오일감 없이 마무리가 되는 편이고 그렇다고 해서 가볍거나 산뜻한 느낌은 아니에요. 충분히 속보습까지 쫙 채워지는 느낌의 제품이에요. 아, 진짜 이거 별명을 쫙크림이라고 부르고 싶다. 진짜 완전 쫙쫙 들어가는데. 아, 그리고 향은 거의 향이 없어요. 제가 인공적인 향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냥 피부 연고 정도의 느낌? 이거를 안 좋아하실 수도 있는데 진짜 연고 정도의 향? 피부 연고 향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래서 부담감은 없는 것 같아요. 거의 무향에 가까운 느낌이고. 아, 제가 이 제품을 처음에 받아서 사용을 하면서 친구랑 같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친구한테도 발라보라고 하고 의견을 너무 듣고 싶은 거예요. 저만 좋다라고 느끼면 소개를 해드릴 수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친구한테 야, 너도 한번 써봐 라고 해가지고 같이 사용을 했어요, 그날. <laughs> 근데 이 발림성이랑 흡수되는 걸 진짜 제가 엄청 마음에 들어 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친구도 똑같이 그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었던 거예요. 갑자기 이제 제가 친구한테 의견을 물어봤으니까 친구가 막, 아, 뭐 좋다, 뭐 좋다, 아, 이건 뭐 이렇다 저렇다, 뭐 자기가 느낀 점을 저한테 이야기를 할 거잖아요. 근데 갑자기 자기가 막, 아, 이거 발림성도 좋은 것 같고 뭔가 이거 흡수가 되게 맨들맨들하게 되는 것 같아. 이게 막 번들거리지가 않아 라고 얘기하면서 갑자기 막 이렇게 보다가 나 이거 사야겠다. 뭐 얼마야? 이러는 거예요. <laughs> <laughs> 저도 모르게 한번 써보라고 하고 전 진짜 아무 말도 안 했거든요? 이거 어때? 발림성 어때? 흡수력 어때? 마무리감 어때? 약간 이렇게 물어보기만 한 건데 갑자기 이제 친구가 설명을 하더니 나 이거 사야겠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좀 아무 말도 안 하고 바로 영업이 돼버려가지고 <laughs> 친구가 완전 마음에 들어 하더라고요, 이 제품을. 아, 그리고 제가 요즘에 이 나이에 이제서야 이제 술을 조금씩 알아가고 있어요. 제가 요즘에 술을 조금씩 하거든요. 아, 술을 안 먹던 술을 마셔서 피부가 이렇게 됐나? 그럴 수도 있겠다. 제가 진짜 술을 안 먹거든요. 술을 안 좋아해요. 술이 몸에 받지도 않고. 근데 요즘에 이제 술의 맛을 조금 알아가고 술을 조금 배우고 있어요. 이제서야. 안 먹던 술을 먹어서 그런 건지 제가 얼마 전에는 여기랑 여기 코 주변도 다 난리가 났었거든요. 이건 이미 다 들어가는 상태인데 마스크를 쓰는 계절이라서 그런 건지 찬바람이 막 부는 계절이라 그런 건지 어떤 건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피부 상태가 굉장히 안 좋잖아요. 이 정도의 피부를 이렇게 다 올라온 상태로 보여드린 적은 없던 것 같아요. 항상 일부러 다 꾹꾹 누르고 나서 진정이 다 된 다음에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저자극 테스트가 완료된 제품이라서 저처럼 민감하고 지금 막 이렇게 거친 그리고 예민한 피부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마무리로 미스트 한 번 더. 그래서 요즘 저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또 제가 쌩얼로 영상을 마무리하게 될 줄이야. <laughs> 그럼 저는 이렇게 요즘에 저의 피부와 바디, 헤어 케어를 이렇게 하고 있고요. 이렇게 저의 데이 케어에 관련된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laughs> 오늘은 데이 케어 영상이니까 다음에는 나이트 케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